틀니 20년, 풀아치 20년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틀니는 처음에 만들었을 때는 좀 편할 수도 있어요. 아주 편하지 않겠지만, 하지만 이게 틀니라는 게 씹는 면은 플라스틱으로 만들기 때문에 좀 금세 닳아서 없어져요. 2, 3년 정도가 지나면 치아들이 반 정도 이상 갈려 나가거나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잇몸에 고정되어 있지도 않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편하더라도 아픈 부분들이 계속 생기고 잇몸뼈도 계속 녹아서 없어지기 때문에 틀니랑 더 안 맞게 변하거든요. 반면에 이제 풀아치는 임플란트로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움직이지도 않고, 위에 치아 부분은 현재로서 가장 단단한 최신 세라믹으로 만들기 때문에 마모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20년, 틀니를 20년 쓰기 힘드시긴 하시겠지만 3, 4년마다 불편할 때마다 계속 뭔가를 수리하거나 새로 만드는 틀니와 처음도 편하고 20년 후도 거의 똑같이 편한 풀아치로 가실 거냐의 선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비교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부산을 가야 되는데 장거리 운전을 하는 거죠. 불편하고 비좁은 경차로 힘들게 갈 거냐, 아니면 조금 편한 중형 세단을 타고 갈 거냐, 이런 차이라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신발이 있어요. 그러니까 발에 잘 맞고 되게 편한 신발을 신고 저 산에 갈 것이냐, 아니면 좀 많이 불편하고 좀 저렴한 신발을 신고 저 산까지 갈 것이냐, 어느 발이 더 편할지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20년이라는 시간이 좀 긴 시간이잖아요. 그러니까 틀니를 끼신 분들을 보면 20년 동안 잇몸뼈가 엄청나게 많이 녹아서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정말 20년 동안 틀니를 쓰신 분들이 어떻게 틀니를 만들어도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결국은 풀아치를 하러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당연히 틀니도 한국에서 제일 틀니 잘 만드는 분한테 가도 아픈 틀니밖에 안 나오고요. 임플란트, 일반적인 임플란트 상담을 가시면 임플란트 불가능하다, 그런 분들이 저한테 오세요. 풀아치 상담 받으러. 혹시 되나? 다들 안 된다는 얘기만 하시는데, 안 된다 안 된다는 얘기만 듣고 되게 좀 절망에 빠지셨다가 제가 그냥 뭐 간단하게 가능한데요? 라고 희망적인 말씀을 드리면 되게 감격에 되게 이렇게 복받아서 되게 좋아하세요. 뭐 저도 이제 된다는 얘기를 이렇게 드리는 것도 뿌듯하고요. 그렇게까지 뼈가 녹으면 뭐 저도 풀아치 수술하기가 조금 어렵기는 하죠. 못하는 건 아니지만, 근데 그렇게까지 뼈가 너무 많이 녹으시면 앞으로 관리하는 것도 좀 힘들 수 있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뼈가 많이 녹기 전에 좀 더 편한 풀아치로 선택을 하시는 거를 적극 권장드립니다.
불편하게 여러 번 반복적인 치료를 하시는 것보다는 한 번에 편하게 진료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